처음에 그 사건 시작은 2017년도 초가을 때부터 시작이 됐고요. 사실 저는 잘 모르는 상태에서 안에 있던 이용자분들께서 찬물로 지금 샤워를 하고 있고 그것이 너무 괴롭더라고 처음에 이야기를 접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 저는 그냥 뭐 손을 씻는다든지 그냥 그런 정도 위주로만 했었었고, 사실 제가 사용할 때는 나쁘지 않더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이 안에 계시던 이용자분들께서 한 분이 이제는 문을 이제는 빨개 벗으신 채로 나오셔가지고 물 좀 만져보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진짜 물을 만져보니까 실질적으로 진짜 온수가 나오질 않고 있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시설장님께서는 그때 그냥 온수가 나오지 않느냐 이렇게 해서 틀어주시는 게 아니라 그렇게 이야기한 사람이 먼저 누구냐고 물어보셨었어요. 그런 다음에 잠깐 일시적으로 그 따뜻한 물은 나왔으나 제가 없었을 때나 아니면 그 이후에도 계속 찬물로 샤워하는 일이 발생됐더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찬물이 나오는 거를 아시고 계셨고 그거에 대해서 개선 요구를 하였으나 시정이 되는 건 잠깐 그때뿐이었고 다시 계속 찬물로 샤워하는 일이 발생이 됐었어요. 그리고 가장 그 처음에 들어갔을 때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이 처음에는 샤워 시간이 10분인가 15분밖에 안 됐었어요. 근데 그 시간이 샤워만을 하는 시간이 아니라 뭐 샤워, 머리 감기, 뭐 세안하기, 양치질하기, 심지어 이제는 개인적인 손빨래나 설거지까지 다 해야 되는 시간이었거든요. 근데 그 시간은 진짜 너무 턱없이 부족한 시간이라서 그것 때문에 이용자분들이 많이 다툼이 일어났었어요. 근데 그런 걸로 인해서 다투게 되면 그분들은 둘 다 그냥 바로 퇴소당하는 그런 일이 발생이 됐었어요. 그 싸웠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전에도 사실 그런 일이 저희한테만 있었던 일은 아니에요. 그 전에 부당하게 퇴소당하신 분들도 그런 방식으로 퇴소를 당했었고 저희랑 연결이 되진 않았지만 이제 저희는 어느 정도 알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그 퇴소 뭐 회의라는 그런 게 거치고 나서 혹시나 이제 저희는 또 혹시나 했어요. 설마 우리들까지 설마 그렇게 하겠어라고 무방비된 상태에서 나와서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자리에서 갑자기 비밀번호가 바뀌었다. 그러니까 이제는 들어올 수 없다. 그러니까 짐 가져갈 때 이야기해라. 이런 식으로 통보를 받게 된 거죠. 저희는 저희가 사실 거주지가 있는 상태였다가 갑자기 그날 통보받은 거기 때문에 저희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다시 노숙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우선은 당연히 이제 부당하게 진행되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환원을 시키는 게 중요한 부분 같고요. 다시는 저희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에 이용자들도 이용하는데 이런 문제점들이 없어야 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어느 정도의 최저 기준의 서비스는 정해져 있는 거를 알고 있고 그 기준에 대해서 맞게끔만 운영이 됐으면 사실 이런 불미스러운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어야 되는 게 당연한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제대로 운영을 하지 못하고 그 운영을 못하는 것 부분에 대해서 관리 감독의 책임이 있는 지자체에서도 나몰라라 하니까 이런 일이 발생되지 않았나 싶어요. 사실 이 지금 사건이 이번 연도에 일어난 게 아니라 작년부터 들어갔던 민원 내용이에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지자체에서도 다 알고 있고요.
불법적인 강제퇴소 진상을 규명하라. 불법적인 강제퇴소 진상을 규명하라. 진상을 규명하라. 비리시설 폐쇄하고 주거대책 강화하라. 비리시설 폐쇄하고 주거대책 강화하라. 주거대책 강화하라.
보건복지부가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하는, 그리고 우리가 너희의 힘이 되어줄게 라고 하는 어떤 그 권리옹호 체계를 탄탄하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런 권리옹호 체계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설에서 쫓겨났는데 맥도날드에 들어가서 하룻밤을 지새우는 것, 이런 것이 한국의 현실이고 주거 약자들에 대한 국가의 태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구합니다. 첫 번째, 사람을 막대한 그 화엄동산을 운영한 시설, 복지시설의 운영자들 그리고 관련 책임자들에게 행동에 대한 마땅한 책임을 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국가인권위원회는 즉각 진정에 대해서 지자체와 그 시설에 주문을 해야 할 것입니다. 적절한 주문을 해야 할 것이고요. 세 번째, 보건복지부랑 지자체는 더 이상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할 것입니다. 그 진정과 주문에 대한 응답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사람이 사람 대접받을 수 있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저는 그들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마땅히 해야 하는 사람들이라고 국가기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엄동산에 2017년 9월 18일에 입소하게 된 회원입니다. 저는 그동안 시설에서 기거했으면서 많이 일어났던 부당한 점에 대해서 발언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시설을 입소할 당시에 다른 입소자 한 명으로부터 지금 원장이 부당한 일을 하고 있다는 걸 듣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것을 직접 목격하기 전까지는 믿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그분도 결국에는 부당한 퇴소로 퇴소가 조치가 되었는데 그분도 저희와 똑같은 방식으로 비밀번호를 바꾸는 수법으로 결국에 퇴소가 되었고 국가인권위원회에 접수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 전에 시설장이 잘못했던 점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었으나 시설장이 저와 다른 피해자인 기혁 씨에게 대해서 이간질을 했기 때문에 그분이 굉장히 이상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어느 날 이 김 씨가 입소하게 되었는데 그분이 친화력이 좋아서 결국에 저와 김 씨와 이야기를 하게 되었, 저와 그 기혁 씨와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원장이 말했던 사실이 그전과 달랐던 점이 있었고, 그 김 씨가 결국에는 자신이 주의와 경고를 받은 거에 대해서 사실 확인을 요청을 하자 원장이 거기에 대해서 확인을 시켜주지 않았습니다. 김 씨는 결국에 그 원장과의 대화를 녹음을 했는데 원장이 그 김 씨의 녹음을 파일을 있다는 것을 알고 김 씨를 다음날 바로 퇴소시켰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그거에 대해서 부당한 점에 대해서 중구청과 국가위원회에다가 진정서와 민원을 제출했는데, 그런데 이런 과정 중에서도 사실 시설에게 지원금을 지급했으면 제대로 감사와 운영 절차가 잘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을 했어야 했지만 중구청에서는 그리고 법인에서는 그거에 대해서 요청을 했으나 요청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중구청에서는 제 이름으로 민원이 몇 건이 들어가 있는지까지 시설장에게 알리는 행태를 보였고, 그리고 결국에는 저는 건강하다는 이유로 노숙인 자활시설에 들어왔습니다. 노숙인 자활시설은 건강하고 자활 의지가 있는 노숙인이 올 수 있는 곳이고, 그 외 노숙인은 재활시설, 유황시설로 연계될 수 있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제가 퇴소당한 이유는 건강하고 젊다는 이유였습니다. 화엄동산에서는 20세에서 60세까지의 여성 노숙인을 대상으로 하고 있었고 건강한 사람을 대상으로 하고 있었는데 저는 그것에 다 해당이 되었지만 건강하고 젊다는 이유로 다시 퇴소가 되었고, 그리고 제가 자활이 제대로 됐지 않았는 걸 제가 취업성공 패키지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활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고 얘기했으면서 퇴소 사유로는 그것으로 자활이 충분했으니 당신은 퇴소를 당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시설장은 이제까지 입소자들을 대상으로 다른 입소자들마다 말을 다르게 했었고, 다른 입소자 김 씨에게는 특별한 혜택을 주었지만 자신에게 문제를 제기하거나 중구청을 통해서 민원을 작성한 사람들에 한해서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퇴소를 당한 5월 10일 부당 퇴소에 관한 것에서도 임준환 씨는 퇴소위원회를 요구를 했고, 그래서 그것이 저에 대한 증인, 기혁 씨는 저의 증인으로 참여하기로 되었으나 그 자리에서 바로 자신도 퇴소 부적격자임을 밝혀졌고 그 자리에서 바로 즉시 퇴소가 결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화엄동산에서는 노숙인을 대상으로 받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노숙인 시설을 통해서 입소자를 받는 것이 자신들의 원칙이라고 저의 퇴소 시점에는 얘기를 했지만, 하지만 원장은 그동안 피터팬 방구하기라는 기타 사이트를 통해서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받고 있었습니다. 저는 노숙인을 대상으로 지금 지어진 이 시설이 운영 미숙과 그리고 감사의 부족으로 인해서 그냥 자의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행태에 대해서 문제를 삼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퇴소 절차 중에 비밀번호를 바꾸는 등의 행위를 하는 것에 대해서 이 시설이 과연 노숙인을 정말로 위하는 시설인지 의문점이 많습니다. 저는 5월 10일 날에 퇴소 조치가 퇴소로 확정됐다고 들었고, 시설 종사자들에게 앞으로 어떻게 이 시설에서 퇴소 절차를 밟아야 될지 문의를 하였으나 바로 다음 날에 아무런 공지도 하지 않은 바로 다음 날에 밖에 있는 나온 상태에서 비밀번호를 변경한 다음에 그 이후에 초인종을 눌러서 짐을 가져가라는 이야기만 들었을 뿐입니다. 저는 이 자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화엄동산에서 노숙인을 대상으로 정말 사회시설에서 해야 되지 않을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밝히려고 하며 차후에 제가 부족한 부분은 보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사회 복지제도가 현재 권리적으로 작동하지 않고 동전과 시혜적으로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이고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 복지라는 것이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사회적으로 발생하는 다양한 실업, 부도, 질병 등의 위험으로부터 빈곤을 예방하기 위해 작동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러한 복지가 권리라고 이야기되고 있는 사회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로서 복지는 권리다라고 말하지만 실제 진짜 복지가 권리일까라고 생각해보면 그렇게 체감되지 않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뭘까 생각해보면 그 권리라는 것이 누구의 입장에서 채워졌나 라는 생각이 떠오릅니다. 이 복지제도 안에서의 권리는 그 제도를 실제로 필요로 하고 이용하는 사람들의 입장과 경험과 시각에서 채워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재의 복지제도 내 권리는 그런 실제 수급 당사자들이 아니라 그러니까 복지제도를 설계하는 정책 입안자, 그리고 그 제도를 제공하는 제공기관의 입장에서 좀 뭉뚱그려서 전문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런 전문가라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채워졌기 때문에 이 권리는 실제 권리로서 작동하고 있지 않습니다.
시설은 주거가 아니다. 시설 말고 집을 달라. 시설은 주거가 아니다. 시설 말고 집을 달라. 시설 말고 집을 달라.
지금 인권위에 진정을 넣은 내용은 지금 이 사건 복지시설에서 지속적으로 좀 벌어졌던 부당한 처우, 이용인들에 대한 인권 침해적인 상황들, 그리고 기부금품들을 제대로 사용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의혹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의혹을 이용인들께서 제기를 해왔었는데, 그 이용인들의 문제 제기가 부담스러웠던 시설장이 이제 강제 퇴소라는 조치를 취하게 된 데까지 이르는 사건이기 때문에 저희가 인권위 진정에 넣은 내용들은 해당 복지시설에서 적절한 서비스가 제공이 되어 왔는지 뿐만 아니라 이용인들을 위해 마련되는 기부금품이나 이런 것들은 제대로 사용이 되었었는지, 횡령이나 배임과 같은 그런 위법행위는 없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요청을 하는 게 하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러한 문제 제기를 했다는 것을 이유로 부당하게 불법적인 강제 퇴소를 취한 이 사건 퇴소 자체가 직접적인 인권 침해 행위임을 명백히 인정하고 긴급한 구제 절차를 좀 나서달라라는 게 두 번째 진정 취지입니다. 세 번째는 노숙인 시설에서 이제 퇴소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사실은 이용인들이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지, 사회복귀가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당연히 필요한 거고, 그것이 이제 법률 규정인데, 사회복귀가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지에 관해서 이용인들, 그 퇴소 대상자인 사람들이 퇴소 절차를 결정하는 과정에 아무런 참여가 보장되어 있지 않다라는 점. 그래서 지금 이 사건처럼 위법 부당한 강제 퇴소의 대상이 되는 경우에도 퇴소 결정에 대해서 아무런 이의 신청을 할 수 없도록 규정되어 있는 현행 법률 규정의 공백들을 좀 인권위 차원에서 문제 제기를 하고, 그 법령에 미비된 점들을 개선해야 될 책임이 보건복지부에게 있기 때문에 보건복지부가 해당 법령을 좀 개정에 나설 것을 그렇게 권고해달라, 이렇게 세 가지 진정을 좀 넣고 있는 그런 것입니다.